안녕하세요. 이번 체전에 서울시 대표 선수로 참가하는 볼링 선수 구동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체전에 서울시 대표 선수로 참가하는 볼링 선수 김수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체전에 서울시 대표 선수로 참가하는 볼링 선수 박동혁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체전에 서울시 대표 선수로 참가하는 볼링 선수 신다은입니다.
안녕하세요. 볼링 스포츠 스타 이번 체전에 서울시 대표 선수로 참가하는 볼링 선수 신혜빈입니다.
안녕하세요. 볼링 스포츠 스타 이번 체전에 서울시 대표 선수로 참가하는 볼링 선수 오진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체전에 서울시 대표로 참가하는 볼링 선수 이재경입니다.
안녕하세요. 볼링 스포츠 스타 이번 체전에 서울시 대표로 참가하는 볼링 선수 조영빈입니다.
모두가 하나 되는 대한민국 스포츠 대축제인 제102회 전국체육대회가
제41회 전국장애인체육대회가 다가오는 10월 8일부터 14일까지
경상북도 구미시에서 개최가 됩니다.
이와 함께 경북의 다양한 음식 문화와 식품 트렌드를 살펴볼 수 있는
2021 경북식품박람회도 10월 8일부터 10일까지 구미코에서 개최가 되는데요.
보이소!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가득한 경북으로 오이소! 드이소! 경북의 맛있는 음식과 트렌디한 식품들을
경북의 다양한 음식 문화와 식품 트렌드를 살펴볼 수 있는 기회가 여기 있는 2021년 경북식품박람회가 전국체육대회와 함께
두 행사 모두 안전하고 건강하게 잘 개최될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전국체육대회 경북식품박람회
화이팅! 많이들 오세요.
전국체육대회 경북식품박람회 화이팅!
화이팅!